충직한 장군 화만천, 화만천의 여인 사천심, 화만천을 짝사랑한 경성공주, 화만천을 사랑한 두 여자의 위험한 거래와 그로 인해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 무협사극 화사화비화만천. 변방의 도적을 소탕하고 돌아온 영웅 화만천. 전장에서 돌아오자마자 역모를 일으킨 사씨가문 모두를 잡아들이라는 명을 받는다.
华将军，谢氏一族忤逆犯上，罔顾君恩，皇城需要守护。
臣在。
朕现在就封你为禁军总统领一职。
一定是有人诬陷谢将军。
好了，大理寺已经查明，你就领旨吧。
사가의 집에 도착한 화만천은 주저하는데,
照旨执行，抓住谢可远，就地正法。
我们的性命无妨，你赶紧走。
화만천은 황명을 전하던 중 억울하게 모함을 받고 있는 사씨 가문을 보호한다. 훗날 누명을 벗기 위해 필사적으로 아들 사계권을 보호하는 사부인. 그녀의 희생으로 사계권은 무사히 탈출한다. 한편 공주의 혼례 문제로 고민에 빠진 황제.
花剌国王子非要娶嫡公主倾城，朕多次派人交涉未果。
이 소식을 들은 공주는 좌절하는데, 어려서부터 화만천을 짝사랑해온 경성공주.
天哥哥，等我们长大了，你一定要当我的驸马，保护我。
倾城唯一的要求，就是希望花满天护送我去和亲。
어쩔 수 없이 혼례를 위해 이웃나라로 떠나게 된다. 떠나는 공주의 마지막 소원을 들어주는 황제.
此去花剌国千里迢迢，你一定要保护好公主的安全，一路上尽心尽责，不得怠慢。
臣遵旨。
혼례식 당일, 죄인 신분인 사천심은 공주의 혼례 행렬에 병사로 위장하여 도망치려 하지만
就是他。
발각되고 만다.
现在已经东窗事发，我已难逃一死，但千寻求公主，看在花满天是你挚爱的份上，保她周全。
화만천이 위험에 빠지길 원치 않는 사천심은 절벽에 몸을 던지고
天哥哥，
不如一起去了吧。
화만천의 마음을 갖지 못한 경성공주 역시 절벽으로 떨어진다.
答应我，好好活下去，为我们谢家沉冤昭雪。
누군가의 도움으로 목숨을 구한 경성공주와 사천심. 그곳에서 경성공주는 화만천과의 사랑을 위해, 사천심은 가문의 복수를 위해 위험한 거래를 하게 된다. 환면술로 얼굴이 바뀐 두 사람, 그리고 그로 인해 시작된 엇갈린 운명. 과연 그녀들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을까? 드라마 화사화비화만천.